총선이 끝났습니다. 이번 총선 결과에 대해 총평 좀 해주세요.
예, 지금 어제죠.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났습니다. 뭐 예상대로 안호영 후보가 84% 득표를 하면서 거의 압승에 가까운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로써 안호영 의원이 3선 중진 국회의원이 됐습니다. 이제 완주 진안 무주도 3선 국회의원을 탄생했다는데 그거에 좀 의미를 둘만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맞대결을 한 국민의힘의 이인숙 후보도 그 선거비 보존 하한선인 15%를 넘게 득표를 해가지고 좀 의미 있는 이번에 그 득표율을 얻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에 좀 특이했던 거는 그 비례대표 선거를 같이 했잖아요. 그 비례대표 선거에 조국 혁신당이 거의 그러니까 완주 같은 경우 거의 모든 읍면에서 그 민주당의 그 위성정당인 그 민주연합보다, 더불어민주연합보다 더 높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전체 그 비교를 해보면은 그 더불어민주연합보다 조국혁신당이 거의 10% 이상 더 많은 득표를 해서 좀 이게 향후에 지방선거에까지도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 아닌가. 그래서 지난 2016년도에 그 안철수 지금 그 저기 국회의원이 그때 국민의당이었잖아요. 그때 이 전북지방에서 녹색 열풍이 불면서 10개 선거구에서 두 자리 빼고는 다 그때 국민의당이 된 것처럼 혹시 그때 상황이 다시 재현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또 기대가 좀 되는 상황입니다. 그럴 경우에 이제 뭐 군수 후보뿐만 아니라 이제 기초의원에 출마해서 도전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여러 가지 좀 변수가 좀 많아졌습니다. 사실 이번 선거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기 같은 경우 이제 그 민주당이 너무 절대적인 지세가 있다 보니까 뭐 큰 이변이 있겠냐, 민주당에서 공천 받는 게 결국은 당선이다. 여기는 그게 공식처럼 되거든요. 여기 전라도는 민주당 공천이 곧 당선. 그런데 이 공식이 자칫 깨질 수도 있겠구나. 지금 좀 이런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고, 더 놀라운 거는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는 여기 뭐 완주군, 뭐 저 이쪽 이제 완주군 옆에 있는 전주 쪽에서도 현수막 하나 찾아보기가 좀 힘들었었어요. 근데 우리 선거운동 때 보면 현수막도 하고 뭐 선거운동원도 있고 또 혹은 뭐 조직 같은 걸 조직 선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자 메시지로 여러 가지 홍보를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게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. 그러니까 뭐 무슨 조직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떤 홍보를 뭐 적극적으로 했던 것도 아닌데 과연 왜 완주 국민들은 조국 혁신당을 여기 절대적인 강세인 그 민주당 위성정당보다 더 많이 찍었을까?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회자가 많이 되고 있고요. 그게 혹시 이제 그 민주당을 찍긴 찍지만 현 민주당 체제에 대한 좀 반감, 그리고 그렇다고 뭐 국힘으로 갈 수 없는 지역적 정서가 맞물리면서 좀 이번에 조국 혁신당 같은 경우는 뭐 그 이렇게 친문 그 세력이라는 또 그런 이미지도 있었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결국 이 지역의 유권자들은 조국 혁신당을 택한 거 아닐까. 또 그러면 이게 이런 분위기가 이어진다고 했을 때 지방선거가 과거처럼 꼭 민주당이어만이 된다라는 게 아닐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질 수 있다 해서 향후에 이쪽 지역 정가에는 큰 의미를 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그 다른 소식보다 이번에 총선이 워낙 큰 소식이어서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